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성재TV의 성재입니다. 오늘은 좀 색다른 걸 좀 해볼 건데, 색다른 건데 또 계속 고정 멤버가 한 명 있어요. 아, 이 소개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해주세요.
네? 아, 저요? 저는 뭐, 맨날 배그하는 그놈이요.
<laughs> 예, 그놈인데. 근데 오늘은 배그 말고 좀 색다른, 좀비고를 해볼 건데, 그래서 빨리 방 만드시죠.
제가요? 님이 만드세요.
니가, 아니, 난 자유 54에 있는데, 난 일단 자유 54에 있어가지고, 아, 좋았고. 아, 그래서, <laughs> 아니, 그래서 빨리 만들라, 이 말이에요.
뭐가 좋아요?
예?
기다리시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빨리 들어오라, 이 말이에요. 아, 좋고. 한번 이거, 와, 홀롤롤로 뽑아.
아, 얘가 시작한 지가 얼마
도깨비 왕이 나왔는데, 이거 7일 걸리네. 아, 7일 걸리네. 건 아니죠. 에이고. 아니, 제가 이게 시작한 지가 별로 안 돼서, 아니, 그래서 잘 못하는데, 아, 근데, 아,
잘 못한다는 정도가 아니죠, 이거는.
못하는 정도죠.
아니죠, 잘 못하는 정도가 아니죠, 이거는.
뭔 소리죠?
그렇게 못하는 정도죠.
아니, 시작한 지 별로 안 돼서 그런 거 아니지. 님은 솔직히 좀 시작한 지가 좀 됐거든요. 얘는. 그래가지고.
내가 언제 이거 좀비고를 시작했더라?
아, 또 그냥 시침이 떼는 거 봐요, 여러분. 저게 바로 저거예요, 여러분. 알겠죠?
뭔데요, 그게?
그러니까 빨리 들어오라고요, 지금. 아니, 계속 이게 시간 끝나니까요, 얘?
아, 실링 게임 하고 있어요, 실링 게임.
저기요.
아, 이제 들어갑니다, 진짜로.
아니, 아까 들어온다며요. 지금 여기서 시간을 몇 번이나 끄는 거예요?
<laughs> 그렇다고 볼 수 있죠.
<laughs> 아니, 뭔 소리야, 계속. 그래서 빨리 들어오라, 이 말이에요. 에. 아이고, 비밀번호가 미스터야. 짜증나네.
<laughs> 그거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팔렘이네, 포키?
응.
아, 또 저런 잡초를 뽑아버리기. 아, 잡초 뜯기 좀 해줘. 아, 초단기 조각 아르바이트. 나 이거 진짜 세 칸만 깎여. 진짜 이거 진짜 답답해. 석궁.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이제 싹 깎아줘, 싹. 아, 이걸 이렇게 깎고, 요렇게 깎고. 아, 이거 좀, 싹 깎고. 한 칸만 깎자, 한 칸만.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여기 좀.
한 칸만, 한 칸, 오케이, 좋았고. 그리고 여기가, 일단 대충 감으로. 여기, 이렇게, 예. 요렇게, 이야.
나 이거 벌써 어떻게 하는지 까먹었어.
아, 또 세 칸 깎았다. 아, 몰라, 그냥 해. 아, 좋았고. 아, 이게 이 정도면 석궁 아닌가요?
이거였나?
아, 이 정도면 뭐 석궁이라고 볼 수 있죠. 아, 맞아.
아, 나 좀 많이 틀렸다.
아, 3점? 나 망했네. 내가 졌구나.
<laughs> 13점
아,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전.
좀 못하세요.
아, 8대6이네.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근데 나 왜 달리기를 못하냐? 초장기 조각. 제발 쉬운 거. 내가 봤을 땐 또 고래 나올 것 같은데. 소나무. 어!
소나무 있네. 와, 이거 쉽다.
여기 세 칸 깎고, 여기 세 칸 깎고, 오, 여기다. 아, 이거 퍼펙트 할 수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신 있습니다. 아, 제발. 아니, 이거 조종하기가 겁나 어렵네. 편준범으로 해야 되나, 진짜. 오케이. 이렇게 깎아버리기. 깎아버리, 깎아버리, 깎아먹자.
응.
아! 제발. 아, 나 1점 틀렸다.
오케이, 됐다. 아, 나 하나 틀렸다, 하나.
나도 1점 틀렸어. 아니, 나 이거 3칸 깎는데. 아, 3칸 깎는데 왜 4칸을 깎냐고요.
아, 정말.
뭐, 정말이야, 예. 아, 진짜 답답해. 나도 왜 3칸, 3칸, 4칸이 깎냐.
아, 못하시네. 데스타임.
아, 진짜 깨매요.
빠빠빠빠빠빠. 싫어요.
아니, 뭔데. 아,
즐기면 무슨 빡게임 해야지.
<laughs> 막, 수도꼭지에 또 나왔네.
아, 이거 또 나왔네, 이거.
4칸, 4칸하고 여기 깊숙이 들어가서 한 칸.
여기 두 칸.
여기 딱딱 2칸, 4칸, 이렇게. 자, 여기부터 깎게요, 여러분. 이렇게. 4칸 깎고. 아, 두 칸을 못 깎, 이거, 아, 뭐야.
두 칸 깎고.
설마 이거 때리니까 되네. 아니, 몰라. 아니야, 이거 리셋 하려면 이거 이렇게 때려야 되죠. 아, 이거구나. 아, 망했네.
이거 아닌가?
아, 이 정도면 수도꼭지라 봅니다.
아, 요거는 살짝 수도꼭지 갔다 왔다.
얘 아까 수도꼭지인데요? 예, 처음에 리셋해가지고.
아, 6점 까비.
아,
아, 뭐 하십니까.
아니, 내가 뭐 벌써 시작이야? 뭐 내가 뭐 이겼지.
킥, 푹킥, 푹킥, 킥, 푹킥,
볼 것도 없지 뭐. 볼 것도 없지 뭐. 계속 하면 질게매요.
푹킥, 푹킥, 푹킥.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질게매요. 반가 반가. 아, 맨날 냉해? 아이 진짜. 안녕하세요.
냉면이 먹고 싶은 그런,
뭔 소리지? 자, 반가 반가. 아, 이거 랜덤으로 하면 안 된가요? 맨날 잡초 깎나요?
아, 안 되죠.
아, 맨날
아, 님이 하고 싶다며. 아, 공룡. 아, 이거 쉽지.
이거 한 줄 깎고, 이 정도 깎고, 두 칸 깎고, 세 칸 깎고. 아, 잠깐만.
네. 자, 여기다가.
공룡을 어떻게 만드는지 전 알아요. 여기서 세 칸 깎고, 잠깐만. 아니야, 제발. 두 칸 깎고, 아니라. 아니, 아이, 진짜, 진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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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떨어진 공룡, 작품명. 목이 떨어진 공룡.
<laughs> 아니, 나는 없는 공룡.
<laughs> 아싸, 내가 이겨, 아, 동점이네.
<laughs> 이게 동점이야. <laughs> 아니, 싫어요?
<laughs>
아니, 이게 동점이네. 아, 짜증나네. 이거 동점하기 싫은데.
아, 진짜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아니, 그거는 이기는 게 아니고, 목이 떨어진 공룡은.
어쩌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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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요? 아, 프로펠러.
어쩌라고요? 아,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오, 아니야, 이거, 아, 여기 또, 하나, 둘, 아, 잠깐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칸 깎고, 이거 두 칸 깎아야지. 두 칸은 어떻게 깎는 거야? 아,
두 칸을 못 깎는 자, 그 무게를 견디지 못한다.
아이라이, 진짜.
어, 잘못 깎았다.
잘못 깎았어. 에이, 진짜. 이건 리플레이 해야 되나요?
네. 저는 그냥 리플레이는 무슨 그냥 고기 덩어리를 맛있게 먹는
무슨 소리지?
카카오파.
아, 좋았다. 이거 리셋 해가지고 너무 좋아.
아, 좋았다. 아, 나는 살짝.
아, 이거를?
아, 이거를 지렸네, 냉.
<laughs> 네. 냉, 알았어요.
지렸네.
아, 안녕하세요.
지렸네.
지금이에요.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네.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초조 아르바이트.
초조 아르바이트, 아주. 나 이런 거.
아, 이거 긴급 탈출 넘버원 알지?
아니, 비상탈출 넘버원. 세 칸, 두 칸?
긴급 탈출 넘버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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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이제 세 칸 깎고. 한 칸만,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오케이. 하고, 상상도 못한 정체. 이 정도면은 뭐 비상탈출은 아닌가요?
아, 몰라. 아, 그냥 무릎 꿇고 있을 거라고 해.
오, 약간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아, 나 좀 많이 틀렸다.
오, 이 정도면은 뭐 대박이지. 나 이제 비슷해, 비슷해. 이제 좀, 이제 뭐, 네.
이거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이렇게 틀리네, 이렇게.
아, 또 지렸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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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투석기.
아, 투셔기.
아, 여기서, 여기 네 칸 깎고, 한 칸 깎고, 뭐 어떻게든 하겠지. 네 칸 만들고. 아, 오케이. 저기부터 일단 한번 해볼까?
나 전화 와서 브롤스타즈를 할 수 있어.
아, 진짜 또. 아, 갑자기 또 끝내요. 이게 바로 여러분 알죠, 여러분. 알죠? 뭔 말인지 알죠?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아, 뭐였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네 칸 깎고. 여기 한 칸만 깎으면 돼요. 제발! 아, 이 정도면은 뭐 투석기라고 볼 수 있죠, 뭐. 아, 저 네 칸 남겨놔야 되는데. 아, 이럴 줄 알았어요, 여러분. 아, 아무것도 못했죠? <laughs> 이 정도면 이제 얍삽이로 이겼죠, 전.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즐게매요, 즐게매요, 즐게매요. 오케이, 이제 내가 이길 수 있겠구만, 얍삽이로. 안녕하세요. 안 돼! 안 돼! 아, 이게 뭐야! 안 돼! <laughs> 거저 먹을라 했는데.
<laughs> 야, 그거를 그냥 이렇게 해버리는 너는.
아, 오!
야, 이거 진짜 쉽다.
여기 네 칸 싹 다 깎아버리고, 여기 네 칸 깎고. 네 칸 깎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응, 완벽해. 응, 완벽해.
아, 이 두 칸을 어떻게 깎죠?
응, 완벽. 아니, 이렇게 여기에서, 그 위에서 깎지 말고 옆에서 이렇게 풀숲에 들어간 다음에 슉 하고 깎아.
아! 아!
나중에 영상 찍어줄 테니까 그거 보고 하세요.
아, 두 칸을 못 깎아가지고, 아, 진짜.
찌글찌글. 잘 싫어요?
싫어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좀 이따가 추가 깎는 거 나오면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아, 진짜 이거. 아, 우리 그거나 합시다. 네, 여러분, 오늘은 또 좀비 고등학교 해봤는데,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요, 요거 한 번 더 할 건데요.
네. 그러면 다음에는 또 재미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